안녕하세요. 아프니까 PC방 사장이다의 상도직입니다. 상도지기 개인 PC방 창업 661호점 대구 경산점 완공 브리핑입니다. 경산점은 모던하고 심플한 컨셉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너무 잡다하게 마감 자재 많이 붙이는 것보다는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컨셉입니다. 복잡한 인테리어보다는 아무래도 비용적인 메리트도 있습니다. 제가 가성비를 좋아하다 보니 창업비를 적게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데 PC방 창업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지 쓰기 위해 하는 게 아니니까요. 창업에서 가장 중요한 원금 회수 기간이 짧아집니다. 제가 시공하는 인테리어 수준이 낮은 건 아니지만 금액적으로는 상당히 메리트 있는 수준입니다. 최근에 많이 오픈하는 평수랑 대수가 실평수 70평에 90대 정도가 제일 많은데 이 정도면 건물 보증금 빼고 전부 다 해가지고 2억 6천만 원 정도면 오픈이 가능합니다. PC방 프랜차이즈에서 받는 추가 별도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나오는 거 그거조차도 다 포함해서요. 이 정도 금액으로 창업해야 2년 안에 원금 회수가 가능하고 원금 회수 한 이후에는 투자금 다 뽑은 이후니까 운영이 되게 편하죠. 인테리어랑 PC를 하이엔드급으로 가야 한다고 하면서 창업비를 높게 잡는 프차들이 있는데요. 실제로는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금액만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건 프차 본사의 마진이 높은 거지 실제로 인테리어나 PC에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PC방 프차 견적서를 보면 인테리어나 PC가 한두 장 정도로 대충 만들어진 경우가 많은데요. 나중에 견적서 양식들 비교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잠시만요. 당신을 좋은 PC방 창업 정보 카페로 초대합니다. PC방 사장님, PC방 예비 창업자님 22,000명이 계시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하시는 분, 운영하려는 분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세요. 네이버에 아프니까 PC방 사장이다라고 검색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